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멤버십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식사 맛있게 잘 하셨는지요? 자, 오늘은 세컨하우스 짓기 딱 좋은 그런 대지가 제 눈에 보여서 여러분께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바로 옆에서 본 이 사진 바로 이 집인데요. 여러분 여기 마당에 지금 마당이지만 텃밭처럼 쓰고 있고 지금 건물은 이렇게 니은자 모양으로 지어져 기역인지 니은인지 여러분 지어져 있고 사람은 사는지 안 사는지 하여튼 일단은 마당은 관리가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다시 돌려서요. 이쪽에서 쳐다보면요. 이렇게 지금 니은자 모양으로 바로 이 토지인데요. 세컨하우스 부지로 딱 알맞는 토지, 대지 149평입니다. 그런데 이 땅은요, 대지만 나왔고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예요. 아마 건축물 대장이나 건물 등기가 있는지 제가 체크는 안 해봤지만 공부상 면적이 있는 것으로 보아 건축물 대장이나 뭐가 건물 등기나 둘 중에 한 가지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 꼭 열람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와 같이 이제 땅 모양이 적당하고 가격도 적당한 걸로 봐 또 여러분들 멤버십 회원들끼리 또 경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염려가 됩니다만은 여러분, 멤버십 여러분, 거의가 전부가 거의 많은 분들이 제 수강생을 하고 이제 멤버십 하신 분들도 한 반 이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을 너무 제가 강하게 가르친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물건 너무 겁없이 덤비셔서 살짝 걱정도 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디다 내놔도 여러분들 경쟁력에서 빠지지 않을 것을 제가 아주 확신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어디로 가보냐 그러면 위치가 중요하죠. 자, 여기 보겠습니다. 오늘 어디냐 그러면요. 전북 익산시 낭산면 낭산리입니다. 익산 IC하고 여기 아니 논산 IC하고 익산 IC 중간쯤에 여러분 호남고속도로에 여산휴게소라고 있잖아요. 거기 왼쪽쯤에 쭉 와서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여산휴게소는 여기 어디쯤에 지금 있을 텐데 여기 있네요. 여기에 오른쪽 왼쪽에 위쪽에 익산의 낭산면. 자, 익산 그러니까 익산보다 조금 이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토지인데요. 여러분 지금 다 이 카카오 맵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원래 지역 모양이 지금 이렇게 표시가 돼야 되는데 지금 요즘에 건물만 따라서 지금 표시가 <laughs> 되는 것 같아요. 자, 실제 토지 모양은요. 이렇게 이렇게 예쁜 모양이에요. 정말 예쁜 모양이고 여기 뒤에 지금 도로가 있는데 이 집 진입로로 하기 위해서 쓰는 것 같은데 원래 지적도상 도로는 없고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확인해 보고 싶으면요. 제가 여기서 여기 지적도 편집을 눌러서 이렇게 살짝 줄여 볼게요. 그러면 이 땅 모양은요, 여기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 도로 없죠? 여기는 지금 도로가 있는 거고요. 자, 이 점 참조하시고요. 자, 그러면 응? 이거 왜 안 없어집니까? 자, 됐습니다. 자, road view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이 땅이거든요, 여러분. 자, 이쪽에서부터 지금 걸어서 한번 와볼까요? 이쪽으로. 자, 돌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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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네. <laughs> 또 못 찾는 거 아니겠죠? <laughs> 진짜 못 찾았어요. 아, 진짜 찾았습니다. 이 땅이거든요. <laughs> 자, 대문 진입로 할 수 있는지 그것 좀 보러 갔다가 아주 진짜, 아, 진짜 떠울었습니다. 자, 이 집의 뒤쪽부터 볼게요. 이 뒤쪽에 담벼락이 지금 허물어져 있어요. 허물어져 있는데 이런 경우는 왜 그러냐 그러면 이와 같이 여러분 벽돌을 쌓고 그 위에다가 시멘트로 좀 포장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하고 이렇게 오랜 기간 비에 젖으면 이게 무너지더라고요. 태풍이나 바람 불면 무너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렇게 그 검정 천막으로 지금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그냥 벽돌로 거기 전문 기술자 불러서 쌓으면 되니까 크게 힘든 일 아닙니다. 이거는 일자로 쌓는 거라 금방금방 쌓으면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이 좀 더 많이 쓰러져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laughs> 경쟁 입찰하지 않겠죠. 어렵다고 생각하고. 여기 뒤에 보면 사시도 지금 하얗게 돼 있고요. 여기는 기와이지만 여기는 슬레이트고 앞에는 지금 깨끗하게 누군가가 농사를 짓고 있고 이 마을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마당에 이런 파란 뭐가 씌어 있더라고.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특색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 앞에를 이렇게 늘려내 가지고 이렇게 뭐였어요? 깨끗하게 샤시를 해놨죠. 그리고 진입로 입구에 문을 이쪽에도 하나 있고 보면 여기 이쪽에도 문이 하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차양막 이렇게 해서 비 들어가지 않게끔 지금 올려놓고, 아까 여기 뒤쪽에 가서 좀 여러분들 더 보여줘야 되는데 이 뒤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요. 감정평가서 사진에 잘 보이는데 이 집은 지금요 여러분 흙집이에요. 여러분 흙집이에요. <laughs> 흙집이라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흙집인데 아마 제 생각을 많이 들으신 여러분들도 흙집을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으면요, 낙찰받으면 여기 대문 있잖아요. 아, 이제 대문 보입니다. 이걸 활짝 열어서 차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그대로 놔두지만은 만약에 차가 못 들어간다 그러면 저는 이 대문을 깨끗하게 철거해버리고 차가 싱싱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 것입니다. 일단 건물은 협의해야 되니까 건물은 이제 일단 별도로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건물이 크지 않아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가볍고 좋아 보여서 저는 괜찮고, 옆에 보면은 지금 여기 공터가 살짝 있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주차는 내 땅 위에다 하는 게 여러분 마음이 편쵸? 자, 그러면 감정평가 보러 가겠습니다. 전라북도 익산시 낭산면 낭산리 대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493제곱미터 140 9평입니다. 자, 2119만 9천원, 2119만 9천원. 자, 1차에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누군가가 한 명 낙찰을 받았는데 대금을 미납하고 또 한 번 진행하고 있는데, 이런 게 이제 여러분들이 단점이 될지 장점이 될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여기에 지금 지상에 이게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이게 한 1,000만 원쯤 감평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니까 일단 이것은 빼겠습니다. 일반 이거 건축물 대장 기준으로 했다고 보니까 아마 건축물 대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밑으로 가봐야죠. 자, 서측과 북서측으로 4m 내에 포장도로에 접해 있다 그러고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그리고 소유자 미상의 제시의 건물이 기역 니을이 소재한다. 그렇지만 매각에서는 포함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땅만 포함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밑에 보면요. 지적도를 보면요. 자, 이 땅인데요. 지금 땅 모양이 이렇게 기역자로 있었고, 여기 보면 도로가 지금 이렇게 가는데, 아까 여기 이렇게 지금 도로가 이 집 진입로로 쓰고 있었죠. 그래서 지금 도로는 아주 잘 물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땅이 괜찮고, 해악은 지금 남서향으로 지금 앉아 있잖아요. 만약에 집을 이렇게 지으면 남향이 될 거고, 지금 이쪽으로 앉았으니까 얘는 남서향으로 지금 집이 앉아 있는 거고요. 자, 면적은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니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그래서 디귿 같은 경우에는 앞에 그 샤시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쪽에는 아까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있죠. 그리고 앞에도 또 느려진 부분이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기와 지붕은, 기와는 여기 면적이 공부상 36, 약 10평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공부상 하는 거니까 여기가 건축물 대장이 있던 등기가 있던 둘 중에 한 개는 분명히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서류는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하고 건물 등기 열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없으면 할 수 없는 거고 있으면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사진을 좀 볼게요. 진입로로 들어가서 그리고 이 집입니다. 어쩌면 활짝 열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찍은 사진이고요. 안에 지금 뭔가 관리된 나무가 피어있는 거, 나무가 핀 거 보이고, 여기 이거 무너져서 보이시죠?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앞에 부분이고, 이쪽에도 문이 있고 이쪽에도 문이 있는데, 여기 보면 여러분 이거 그냥 실질적으로 전문가가 한 게 아니고요. 문 높이가 낮는 거 보니까 아마 전문가가 아닌 다른 분이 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살짝 들어요. 예, 바란스가 좀 안 맞죠? 자, 그리고 옆에서 보면 아는데 여러분 여기 흙집이에요. 여기 흙집 보이시죠? 흙 보이시죠? 근데 뒤쪽에도 이렇게 샤시 해놓은 거 보이시죠?
아, 흙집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요. 여러분들도 흙집 좋아하시죠? 네. <laughs> 그러니까 건물만 잘 협의하면 여러분들 아주 싸게 또 세컨하우스를 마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까 이게 슬레이트로 쌓여져 있는데 이게 그냥 위에 비 들어오지 않게끔 해서 여기다가 잡동사니 쌓는 그런 용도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니은이고요. 이게 디귿입니다. 앞에 차양막으로 내려진 부분요. 그리고 여기 보면 니을 옆으로 옆으로 살짝 이렇게 해놨죠. 비 들지 말라고. 자, 여기 흙집 여기도 보이네요. 이게요, 앞뒤로 사방이 흙집인데 앞에 내려놓은 부분 이것만 판넬로 지금 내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 본체는 흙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달려가실 겁니까? 안 달려가실 겁니까? <laughs> 자, 그 다음에 지상에 건물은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가 있다. 그리고 소유자 미상의 제시의 건물이 소재한다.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는 불분명하다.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토지등기 볼게요. 단독 소유, <laughs> 단독 소유고요. 그리고 강제경매는 말소되겠습니다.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적도 보겠습니다. 지적도를 보면요, 여러분. 대지이고요. 493제곱미터, 이 개별 공시지가는 23,500원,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자, 더 큰 걸로 볼까요? 자, 여러분 이 땅인데요. 이 땅인데요. 자, 이것도 도로고요. 이것도 도로고요. 도로가 폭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여기 도로 폭을 제가 한번 살짝 콕 찍어 보면은 5.8, 약 6m가 나옵니다. 여러분, 약 6m. 그러니까 폭이 굉장히 넓은 그런 땅에 직사각형 모양 땅이고 남향으로 집을 수도 있고, 여러분 땅이 이렇게 기역자로 집이 지어졌으니까 남서향으로 집은 앉아 있고, 집이 흙집인데 이걸 집 주인하고 협의해서 갖고 오면은 정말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 생각만 그렇습니까? 자, 세컨하우스 부지로 딱 알맞는 토지 대지 149평에 대해서 군산 지원이고요. 201 타경 21119 대지입니다. 2021년 12월 27일 2119만 9천원인 100%에 진행합니다. 지금 앞전에 누군가 한번 낙찰 받아가지고 대금 미납했기 때문에 입찰보증금은 10에서 30% 확인 요망하시라고 합니다. 입찰보증금 꼭 체크하시고요. 본권 전입세대로 조사된 진 누구누구 씨를 만나 그 진 씨와 그 처는 박 씨가 사정상 본권으로 전입신고를 하였고 실질에는 그 앞집에 산다 그럽니다. 691-1은 이 본권의 바로 앞집이에요. 그리고 본권 소유자는 사망한 것으로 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본권 소유자는 사망한다고 안다고 했는데 여기 지금 691-1번은요. 아, 이걸로 여기 이쪽 지대인데요. 여기로 보여드릴게요. 자, 본 땅이 아까 어떤 거였습니까? 이거였습니까? 이거였는데 691-1은 여러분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 이쪽. 바로 그러니까 앞집에 사니까. 그리고 살지 않는 사람은 토지 소유주가 주민등록 말소 처리할 수 있어요. 저 여러 번 해봤으니까 여러분들 그거에 대해서 뭐 걱정하지 마시고요. 본권 아마 건물 소유주가 사망한 것으로 안다고 지금 곁다리로 옆집에서 말을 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현장 가보시면 금방 알 수 있어요. 누구네 집인지 그리고 그 자식은 누구인지 연락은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관심 있으시면 현장 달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투자 여부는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하시고요. 두리서 생각은 참조만 하시고 여러분들의 앞날에 진짜 좋은 일들 가득가득가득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